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해지는 가정 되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 가정식탁에서 나눌 주제는 십계명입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을 넘어서 오늘날 모든 사람을 위한 도덕법, 시민법이라고 첫 시간에 말씀해 주셨는데요. 십계명 오늘은 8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십계명에 대해서 함께 나눠주실 목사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 이현수 목사님, 이계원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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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10가지 계명, 10계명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목사님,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라고 하셨어요.
네.
오늘은 이제 8번째부터 10번째까지 함께 보겠는데요. 오늘도 적극적인 적용, 또 현대적인 적용 어떻게 저희가 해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8번째 계명 함께 보겠습니다. 도둑질 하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5절에 나오는 8번째 계명입니다. 근데 목사님, 도둑질 하지 말라는 이것도 살인하지 말라처럼 되게 간단하게 아, 나 도둑질 안 하는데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계명인 것 같아요.
네, 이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하신 대로 명료하고 아주 심플한 법이죠. 도둑질하다라는 원래 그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타인의 재산을 허락 없이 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현대에 와서는 이런 것들이 조금 복잡해졌죠. 타인의 재산, 물질뿐만 아니라 그런 유형, 무형의 여러 가지 것들을 훔치는 행위, 그것을 도둑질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요, 꼭 물질의 취함을 넘어서서, 물질의 취함의 도둑질은 다들 개념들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 도둑질 한 적 없는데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절도 행위로 잡혀가신 분 나 많이 못 봤거든요, 저도. <laughs> 그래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다른 부분 한번 도전을 주고 싶어요. 이 도둑질의 범주에요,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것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네.
그거 얼핏 들으면 굉장히 로맨틱한 뭐 사랑도둑, 마음도둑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죠. 네, 내 마음을 훔친 도둑 뭐 이런 얘기들 예, 많이 나왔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 사람의 마음을 훔쳐서 의심이 가지 않게 한 다음에 그 상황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는 행위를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이 탈무드를 보면요, 남의 감정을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있다는 겁니다. 환심을 사기 위해서 속이는 언행을 한다든지 과장해서 물건을 판다든지 하는 것도 도둑질의 범주에 들어간다고까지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즉 사람을요, 사랑의 대상이 아닌 사용의 대상, 이용의 대상으로 보는 것, 이것을 도둑질하지 말라의 범주에 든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거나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훔치거나 이런 것도 다 도둑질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8계명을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그 의미를 찾자면은 저는 신약성경 에베소 4장 28절이랑 연결시키고 싶습니다. 4장 28절에 보면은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도둑질하는 것에서 돌이키는 게 뭐냐 했을 때 그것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것이고 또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도둑질을 안 하는 게 뭐냐, 우리 좀 적극적인 의미를 찾자면 수고하는 것, 그리고 마땅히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리는 것, 그 다음에 이웃과 나눌 것을 나누는 것, 이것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에 좀 더 적극적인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고 본래 의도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고, 그래서 반대로 하자면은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고 본래 의도대로 사용하는 것, 이것이 우리 8계명의 적극적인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예, 적극적인 적용까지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9계명 함께 볼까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6절에 나오는 아홉 번째 계명입니다. 목사님, 거짓말에 대한 건가요?
네, 이 거짓말. 참 이게 이제 여기서 드디어 왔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지 못할 계명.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부분. 지금까지 나 살인한 적 없어, 나 도둑질한 적 없어 라고 생각했지만 이 거짓 증거에 대해서는 많이들 뜨끔뜨끔 하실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로 시작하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 다 중고등학교 나오셨죠? 네, 중고등학교에 선생님의 4대 거짓말이 있다고 합니다. 제 1번, 이 문제는 너희들만 가르쳐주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laughs> 이게 거짓말이래요. 그다음에 두 번째 거짓말이 있대요. 예전에 우리 이현수 목사님 학창 시절 때 체벌이 있었죠.
많이 맞았습니다.
네, 네, 저만큼 맞으신 것 같아요, 느낌에. <laughs> 두 번째 거짓말은요. 때리는 내가 가슴이 아프다. 뭐 이렇게 하는 게 또 거짓말이 있다고 그러고요. 또 세 번째 거짓말은 교장 선생님이 연설하시면서 끝으로 하면서 네, 한 30분 더 하시죠. <laughs> 네, 이런 거 있고요. 네 번째 보니까 이번에 시험 쉽게 냈다. 뭐 이렇듯이 뭐 유머로도요. 우리가 뭐 거짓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저희 사소한 그런 삶에서 얼마나 순간순간 거짓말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좀 가볍게 넘어가면서 이거 유머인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거짓말이 유머의 소재도 되고 농담도 많이 하고 또 재미로도 하지만은 성경에서는 굉장히 이 거짓말을 심각한 죄다 이렇게 다루고 있죠. 십계명에서 살인만큼, 간음만큼, 도둑질만큼 아주 심각한 죄라고 지금 구계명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정말 미워하시죠. 자, 근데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거짓말을 과연 하나도 안 하고 살 수 있을까? 어디까지가 거짓말이고 어디까지가 허용될까? 이런 의문은 좀 품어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사실 되게 저희가 궁금해합니다. 어거스틴이나 칸트 같은 사람은요, 선의의 거짓말도 거짓말이다 라고까지 얘기해요. 그렇게 따지면 제가 처음에 이렇게 웃자고 던져드렸던 그 거짓말의 이야기들, 에피소드, 사실 유머나 예의 같은 것도 죄의 범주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현수 목사님 아침에 이렇게 뵈면서요, 어우 목사님 오늘 기분 좋으신가 봐요. 얼굴이 되게 멋있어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인사드렸거든요.
네.
이 범주에 들어가면 이것도 거짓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laughs>
그러나 제가 정직하게 이계원 목사님 오늘 얼굴 굉장히 푸석푸석하세요. 이렇게 정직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거짓말 좀 하세요. <laughs> 좀 거짓말. 네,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가 거짓말의 범주일까라고 고민된단 말이에요. 제가 예를 한번 이렇게 다시 드려볼게요. 북한에 아직 지하교회에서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만약입니다.
네.
어느 조사관이 나와서 어느 한 사람에게 지금 여기 지하교회에 있는 거 알고 있고 지금 예배 드리는 거 알고 있는데 장소가 어디야? 라고 물어봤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거짓말하지 않아야 되니까, 네, 여기 지하에 지금 한 20명 예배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입구로 들어가셔서 우회전 2번, 좌회전 1번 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구계명은 윤리학이나 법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 아닙니다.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다. 이웃을 해하기 위해서 취하는 어떤 거짓말, 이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구계명을 다룸에 있어서 어떤 것이 거짓말이냐 아니냐 이것을 따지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뭐랄까 그 안에 있는 동기를 먼저 이것이 정말 정당한 거짓말이냐 아니면 선의의 거짓말이냐 이런 걸 따지기 전에 먼저 사람들 마음 가운데 동기가 중요한 것 같고요. 어떤 동기로 이런 말을 하느냐. 그리고 좀 더 넓혀 본다면은 어디까지 거짓말이냐, 어디까지 하면 안 되냐 이런 측면보다는 어떻게 더 정직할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더 섬길 것이냐 이웃을, 어떻게 더 신실할 것이냐, 어떻게 더 사랑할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은 구계명은 좀 더 풍성하게 저희한테 다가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마라 했을 때 구계명의 원래 의미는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마라는 것이죠. 그러나 좀 더 우리가 와이드하고 좀 더 깊숙이 우리가 적용을 하면 우리의 동기 혹은 우리가 어떻게 더 정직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적극적인 적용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와, 오늘 이현수 목사님 깔끔한 정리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제 동기가 순수해요 지금. <laughs>
네, 어떻게 정직할 것인지, 또 어떻게 섬길 것인지, 어떻게 신실할 것인지를 저희가 이 계명을 통해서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번 시간에 같이 나눴잖아요. 아이들이 저희들의 모습을 보고 배운다고요. 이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부모의 모습을 또 잘 이렇게 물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이현수 목사님, 이계원 목사님 두 분의 목사님들과 십계명을 적극적으로 또 현대적으로 같이 살펴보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목사님, 이제 10번째 계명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7절에 나오는 10번째 계명입니다. 목사님, 욕심 부리는 거에 대한 그런 계명처럼 느껴져요.
네, 그렇죠. 이게 도둑질과는 조금 다른 개념, 이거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어떤 탐심에 대해서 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 소유하는 것 자체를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종교에서는 무소유가 미덕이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본문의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은 무엇을 갈망하고 욕망하는 것 그 자체를 죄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욕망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선이 아니죠.
네.
예를 들면 소유욕이 없다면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벌고자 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취욕이 없다면 우리는 무엇을 이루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욕이 없다면 우리는 아이를 낳을 수 없을 것입니다.
식욕이 없다면 우리 인간들은 다 굶어 죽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욕구나 욕망 자체가 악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그게 이제 과도해지고 통제할 수 없는 선을 넘어설 때 그것은 죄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필요와 욕망으로 구분하면 어떨까? 좀 정리를 하면 need와 want로 구분하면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need는 그야말로 필요한 것, 이 필요한 것을 욕망하고 욕구하는 것은 죄가 아니죠.
네.
근데 그것을 넘어서 want, 원하는 것은 우리가 선을 넘는 욕망일 가능성이 좀 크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탐심은 다른 대상이 있을 때 이 죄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비교하면서요.
<laughs> 그죠? 네. 쉬운 말로 하면요, 질투나 부러움의 대상이 있을 때 우리가 이 죄에 넘어지기가 쉬워요. 십계명도 보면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하면서요, 이웃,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이 더 좋은 것을 가졌을 때 그것을 원하게 되고 갈망하게 되고 가지려고 하다 보면 결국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소위 모방 경쟁이라고 하는데요. 이 상대방처럼 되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 그래서 상대방의 것을 가지지 않으면 참을 수 없는 인간의 욕심, 이것을 바로 탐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10번째 계명이 굉장히 심각한 것은 이 탐심의 뿌리로 갔을 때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하나님과의 어떤 모방 경쟁의 산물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창세기 3장 4절부터 보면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 탐심이 아주 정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뱀이 여자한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3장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비교의 대상을 지금 하나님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그제서야 여자가 나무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이 탐스럽단 말이 탐심과 똑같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하와가 열매를 보고 지혜롭게 할 만큼, 누구만큼이요? 하나님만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탐심의 근원이죠. 하나님과 같이 지혜로워지고자 했던 그런 욕망, 이것이 탐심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죄의 근원은 무엇이었는가? 결국 하나님처럼 같아지려고 욕망한 것, 하나님처럼 같아지려고 탐낸 것, 하나님을 경쟁자로, 모방 경쟁자로 여기고 그처럼 되고자 한 것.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고 이것이 모든 죄의 근원이고 그만큼 그래서 십계명, 이 탐심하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경쟁자로, 저희가 감히 경쟁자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정말 내 마음대로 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쟁자로 여기는다고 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
그렇죠. 예.
그럼요. 우리 인간의 모든 죄된 모습의 근원에 가보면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모습이에요.
네. 십계명 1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오늘 4회에 걸쳐서 이렇게 함께해 주셨는데요. 목사님 두 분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마무리하시면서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지난 4회 동안 1에서 10계명 우리 이렇게 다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엑기스처럼 한 단어로 기억날 수 있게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대되시죠?
네, 해주세요. <laughs>
1에서 4계명과 5에서 10계명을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네.
네, 이현수 목사님.
근데 지난 시간까지 십계명을 살펴보면서 이 계명, 십계명이라는 것이 우리한테 어떤 딱딱한 법으로 잘 지키면 칭찬받고 잘 안 지키면 매맞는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또 기쁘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도록 하는 그런 도구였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 데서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를 보호하시려고 주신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십계명 통해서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님 사랑, 그다음에 이웃 사랑, 그렇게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우리 가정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목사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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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원 원천 침례교회 이현수 목사님, 이계원 목사님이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유튜브 MotherwiseKorea 채널을 방문하시면 오늘 들으신 방송을 포함한 마더와이즈의 지난 방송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십계명 살펴보기에 지난 방송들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MotherwiseKorea 채널에 방문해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평안한 한 주 보내십시오.